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직업은 캐논슈터입니다. 캐논슈터는 신궁과 함께 X축이 긴 주력기를 가진 모험가 직업입니다. 신궁과 다른 점이라면 캐논 점프를 이용한 위점으로 보다 나은 기동성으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Y축 사냥을 보조하는 스킬과 설치 스킬 등이 있어 맵 장악력도 좋은 편입니다. 리마스터되면서 이런 점들이 개선되었습니다. 링크 스킬과 유니온 효과입니다. 스탯 중 힘과 덱이 바뀌는 기능이 있어 바이퍼나 캡틴 템 세팅하는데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벨 효과로 all stat 상승이 있어 특수 스탯 직업인 제논에게 효율이 좋습니다. 유니온 공격대원 효과는 힘 증가입니다. 추천 어빌리티입니다. 첫 줄은 보공, 나머지는 크와 상추댐을 뽑아줍니다. 상추댐 대신 법지 증가가 나온다면 사용해도 좋습니다. 캐논슈터는 소환수와 설치 스킬이 사냥과 보스 모두에서 필수이기 때문에 법지 증가도 좋습니다. 추천 유니온입니다. 캐논슈터의 주stat인 힘을 증가시켜주는 직업들, 크악을 보충할 직업, 재사용 대기시간 및 크댐, 보공 등 필수 유니온 직업은 모두 환영입니다. 다음은 1차 스킬입니다.
하하! 날아간다!
다음은 2차 스킬입니다.
화약 세례를 받아라! 자!
다음은 3차 스킬입니다.
몽키, 잘 부탁해. 과연? 과연? 하나, 둘, 셋, 빙고!
다음은 4차 스킬입니다.
팡! 터뜨리자! 하! 초고속 포탄 발사!
다음은 5차 스킬입니다.
받아라, cannonball! 받아라, cannonball! 이런 거 본 적 있냐? 저 멀리 날아가라! 저 멀리 날아가라!
나와 챔피언들! 포격 준비!
다음은 하이퍼 스킬입니다.
내 친구들 좀 멋지지?
하이퍼 스킬 패시브는 4차 스킬 주력기 캐논버스터와 캐논 바주카의 서브 스킬, 그리고 서포트 몽키의 서브 스킬을 올려줍니다. 추천 코어 강화입니다. 강화 코어가 15개나 있는 캐슈는 그만큼 코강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우선 약식으로 주력이 되는 3가지 스킬 위주로 먼저 강화를 해줍니다. 캐논 바주카, 캐논버스터, 서포트 몽키 트윈스 이 3가지 강화 스킬을 교차하여 우선적으로 강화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캐논슈터는 해적 직업군이지만 힘 스탯을 요구하며 무거운 핸드 캐논을 들기 위함이라는 지독한 컨셉에 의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무튼 힘해적 캐논슈터는 X축의 긴 사정거리와 Y축 스킬 보강, 뛰어난 기동력으로 사냥과 보스 모두 상위의 준수한 성적을 보여줍니다. 유명 스트리머들의 본캐로 꼽힐 만큼 캐논슈터는 매력있는 직업입니다. 5차 스킬의 cannonball의 뽕맛을 보고 나면 캐슈하고 싶어질지도 모르니 주의하세요. 지금까지 하남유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